아름다운 갯벌과 청정 자연이 있는 곳, 별량. 정원의 도시 전남 순천시에 위치한 별량면. 고려사에 처음으로 기록된 별량이라는 고을 이름의 유래는 첨산의 가파른 벼랑을 의미했다는 설과 뻘 안쪽에 있는 마을이다 하여 뻘안이 파생되어 별량이 됐다는 설 등 다양한 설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5,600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고령화가 되고 있는 작은 고장이지만 특색 있는 현장 참여형 중심의 교육을 통해 별량면 소재학교를 찾는 학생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별량의 역사 문화. 별량에서는 청동기 시대의 고인돌들이 다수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히 복림리 무림에 위치한 고인돌의 받침돌은 순천 지역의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어 그 당시 지도자의 위세를 엿볼 수 있습니다. 대룡리에 위치한 동화사는 대각국사 의천에 의해 고려 초반인 11세기 후반경에 창건됐습니다. 별량면 학산리에 자리한 별량 봉화산에서는 순천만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으며 조선시대 고흥 마북산에서 순천 봉화산을 연결하는 요충지였습니다. 별량의 볼거리, 즐길거리. 별량면에는 아름다운 관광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화포리와 용두리에서는 아름다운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 별량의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해발고도 294.3m의 첨산은 2시간가량의 편안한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별량의 해변에는 아름다운 갯벌이 있어 매년 여름철에 거차마을 뻘배 체험장으로 많은 체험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뻘배 체험장에서는 체험용 뻘배를 직접 타보기도 하고 뻘 속에 살고 있는 바닷게와 짱뚱어를 잡아볼 수도 있답니다. 남도의 문화를 걸으면서 느낄 수 있는 총 거리 223km의 남도 300리길 중 제31코스인 순천만 갈대길은 별량에서 순천만 습지와 연결되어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으며 소박한 어촌마을과 함께 세계 5대 연안습지인 순천만을 가장 가까이에서 걸으며 생태도시 순천의 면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학산리에 위치한 짱뚱어 마을에서는 대나무 낚싯대를 가지고 짱뚱어를 잡아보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별량의 주민자치. 별량면 주민들은 주민자치회와 더불어 지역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매년 주민총회를 통해 지역 주민들 스스로에 의해 결정된 의제를 가지고 별량면의 주민사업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가 매년 추진하고 있는 별량면 논아트는 모내기를 시작하는 봄에서부터 추수를 하는 가을까지 별량면 복림마을 앞 논을 예쁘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별량은 일찍이 1997년부터 구룡마을 현영수 씨를 시작으로 유기농 고품질의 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추수할 무렵이 되면 다양한 허수아비들이 황금 들녘에 즐비하게 늘어서는 장관을 펼칩니다. 별량의 먹거리. 바다와 산이 동시에 있는 별량에는 다양한 명품 먹거리들이 있습니다. 맛조개, 고들빼기, 꼬막, 짱뚱어, 칠게, 대갱이 등 다양한 특산품들이 있습니다. 순천만 갯벌에서 생산되는 꼬막은 임금님 수라상에 오른 8대 진미 중 일품으로 전라도 지방에서는 조상의 제사상에 반드시 올려질 만큼 귀한 음식입니다. 별량면의 청정 갯벌에서 주민들이 직접 뻘배를 타고 나가 채집해오는 맛조개는 단연 최고의 맛을 자랑하며 미식가들의 입맛을 자극합니다. 칼슘과 아연, 철분이 풍부한 데다 탄수화물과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맛조개는 해마다 여름철이면 살이 차올라 쫄깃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순천 별량면 맛조개 최고예요.
순천 별량면 맛조개 최고야!
이어 별량면에서 나오는 고들빼기는 인삼 못지않은 가을 보약이라 일컫습니다. 토코페롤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해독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들빼기는 입맛이 없을 때 입맛을 돋우기 위한 식품으로 이용되어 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고들빼기를 별량면에서는 전국의 55%를 생산해내고 있을 만큼 제1의 명품 고들빼기 생산지입니다. 고들빼기가 생산되고 있는 개랭이 웰컴센터 인근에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숙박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정 자연이 있는 곳, 삶의 힐링을 선사하는 곳, 소박한 행복이 넘치는 곳. 전라남도 순천에 위치한 아름다운 고장 별량면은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 별량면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